준비물 사야지. 아저씨 안녕하세요.
어, 왔니?
어? 분위기가 완전 바뀌었네요?
역시 눈치챘구나. 역시 오늘만 이거 특별히 한정 판매하는 포켓몬 장난감 세트란다.
우와, 포켓몬이요? 저 조금 둘러봐도 돼요?
응, 그래 그래 그래.
이거 여기 아저씨 돈들은 뭐예요?
응? 어떤 거?
이 돈들도 파는 거예요?
아유, 이거는 안 팔아.
아, 아, 그래요?
응, 이거는 장식용이야.
아, 장식용?
응.
그리고 이거는 전등 같은 건가 보다. 그리고 테이블이랑 생각보다 신기한 게 별로 없네요.
신기한 게 별로 없어? 더 둘러봐. 얼마나 재밌는 게 많은데.
의자. 의자는 뭐 그렇다 치고 이건 뭐 하는 거지? 여기 거울이다. 어? 아저씨 이거 설마 피카츄 거울이에요?
네. 오, 알아봤구나. 이거 피카츄 거울이야.
오, 오, 내 얼굴이랑 짱 귀여워요. 아저씨 이거 얼마예요? 얼마예요?
아, 이건 인기 상품이라 조금 비싸. 금코인 10개란다.
지금 3개밖에 없는, 아니 5개밖에 없는데?
아유, 그러니? 아유, 아쉽겠네.
갖고 싶은데 이거 어떡하지?
그러면 아빠한테 사달라고 하는 건 어떠니?
네. 그러면 좋긴 한데 며칠 전에 장난감 사주셔서 분명히 안 사주실 거예요.
아이고, 이거 아깝게 됐네. 이거 오늘까지인데.
아, 진짜요? 그러면 안 되는데. 아저씨, 제가 아빠한테 부탁해서 꼭 사달라고 할게요. 하나만 남겨주시면 안 돼요, 이거?
그래. 너니까 아저씨가 들어줄게. 대신 내일까지만 기다려줄게. 내일 안에는 꼭 사야 한다.
네, 이 거울 제가 꼭 살게요. 근데 아저씨 저 가위 사러 왔는데 가위는 있어요?
아, 가위는 금코인 3개란다?
하나, 둘, 셋. 이 5개만 더 있었으면 가위 안 사고 이거 샀을 텐데.
오케이, 오케이. 그래, 그래. 여기 가위라도 일단 사고 가야지.
네, 저 내일 꼭 올게요.
그래.
응, 내일 꼭 포켓몬 거울을 사겠어. 아저씨한테 그렇게 말하긴 했는데 어떡하지? 분명히 며칠 전에 장난감 사주셔서 안 사주실 텐데. 어떻게 해야 될까? 아, 그래! 아빠를 도와드린 거야. 그리고 나서 부탁하면 아빠도 고맙다고 사주실지도 몰라. 다녀왔습니다. 서재에 계신가? 자, 아빠, 저 왔어요.
아이, 루태 이거 문방구 잘 다녀왔어? 아이, 가위 있었고?
네, 가위 팔았어요. 아빠 일 언제 끝나세요?
오늘은 그렇게 많진 않은데, 왜? 심심하니?
아니에요. 그냥 제가 아빠 도와드릴 거 있나 해서요.
아이, 고마운데, 아빠 일은 이거 아빠만 할 수 있어. 아이, 그래서 루태는 좀 힘들 거야.
아, 그래요? 음,
그러면은 그런 거 말고, 아이, 마침 아빠 목말랐는데 물이라도 한 잔 떠다 줄래?
네, 가져다 드릴게요.
아이, 그래, 그래, 고맙다.
좋아, 먼저 물 가져다 드리는 거야. 근데 이 물 갖다 드리는 정도는 사주는 건 아닌데. 그래서 일단은 물부터 갖다 드리자. 아빠, 여기 물이요.
아이, 그래, 고맙다. 아이, 아빠 곧 끝나니까 아빠 끝나면 놀아줄게.
네. 일단은 하나는 들어드렸고, 그리고 나선 어떡하지? 그래! 청소를 하는 거야. 청소를 하는 거. 어차피 아빠가 할 일인데 내가 해주면 아빠가 좋아하실 거야. 아까 전에 점심에 먹었던 그릇들도 정리하고, 그리고 이쪽에 먼지 털이개로 여기를 먼지를 싹 터는 거야. 이쪽에 쌓인 먼지들을 이렇게 털어주는 거야. 좋았어. 아빠도 평소에 자주 하지 않는 건데 내가 하니까 아빠가 깔끔해졌다고 분명히 생각이 드시겠지? 그리고 내 방은 괜찮다. 여기 정리하고 아빠 방에는 분명히 책들이 잔뜩잔뜩 있을 거야. 아빠 방의 책들을 다 정리해주는 거야. 여기서 이거를 아빠 책은 엿다 두시니까 엿다가 정리해두면 아빠도 눈치채시겠지? 좋아. 화분 깼다. 괜찮아. 다시 설치했으니까. 좋아, 좋아. 이 정도면 분명히 아빠도 좋아하실 거야. 좋아, 완벽해. 일단은 일하시는 중이니까 여기 누워서, 아우, 기다려야겠다. 피곤해.
아이, 좋아, 끝. 아이, 오늘은 역시 일찍 끝났네. 아이, 루태 뭐 하고 있으려나? 아? 일단 내 방 가가지고 이 책 좀 정리하고 확인해봐야겠다. 아, 에? 문이 왜 열려있지? 어? 어, 뭐야 이거? 아, 내 방이 다 정리되어 있잖아. 아, 이게 무슨 일이지? 아, 루태가 정리해놨나? 아, 일단 루태 뭐 하고 있는지 봐야겠다. 에? 어휴, 주방도 정리되어 있고 이거. 그리고 주변에 이거 먼지도 없는 것 같고 이거 깨끗한데? 루태야 뭐 하고 있니? 루태 자고 있구나. 아, 게다가 이거 루태 방도 정리 다 해놨고. 아, 얘가 웬일이지? 아휴.
피카츄,
에? 아니, 잠꼬대 하는 건가?
피카츄 걸,
피카츄 거울? 아니, 무슨 잠꼬대를 이거 피카츄 거울로 하니 이거. 에이.
오,
아이, 설마 이거 오늘따라 나를 도와주려고 한 게 이거 이 피카츄 거울 갖고 싶어서 그런 거 아니야? 아이, 바로 며칠 전에 장난감 사줬더니 이번에는 안 조르고 조금 머리를 썼네. 그럼 내일까지 하는 거 봐서 이거 사다 줄까 이거?
어, 잘 잤다. 어? 잠들어 버렸어. 아빠한테 부탁해서 피카츄 거울 사달라고 해야 되는데. 어, 일단 지금 바로 사달라고 하면 아빠가 분명히 안 사줄 테니까 아빠한테 또 도와드리고 해야겠다. 아빠는 뭐 하고 계시지? 벌써 일하고 계신가? 아니네. 문 열려있다. 어? 아빠 주무시고 계시는구나. 그러면 아빠 자는 동안 내가 아침을 하는 거야. 아침은 간단하니까 나도 할 수 있어. 일단은 여기 있는 토스트기를 꺼내고, 그리고 식빵을 넣어서 아빠 거랑 내 거랑, 그리고 접시에다가 아, 여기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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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를 설치하는 거야. 얼른 돼, 얼른. 됐다. 그리고 여기서 식빵들 설치하고 아빠가 좋아하는 사과도 설치를 하는 거야. 됐다. 후.
어이, 루태 먼저 일어나 있었니?
어, 어, 아빠 일어나셨어요?
아이, 그래, 그래.
응. 아빠 제가 아침밥 준비해놨어요. 아침밥.
어이, 어이, 그래? 아이, 고맙다. 이거 얼른 먹자. 이거 배고프다.
네, 네,
자, 얼른 먹자.
네. 아, 아빠 근데 저 장난감 그,
어. 루태야.
네,
아이, 아빠가 이거 요즘 다리가 좀 아프네. 아이, 누가 좀 주물러 줬으면 좋겠는데.
어, 어,
아이, 루태 뭐라고?
아니. 아빠 제가 다리 주물러 드릴까요?
아, 그럴래? 아이, 마침 밥도 다 먹었는데 이거 바로 해줄 수 있겠니?
응, 알겠어요.
아이, 그러면 아빠 방으로 가자.
네, 어느 쪽 다리가 아프세요?
다리는 이거 같이 있으니까 양쪽 다리 다 아프지.
그럼 둘 다 주물러 드릴게요.
아이, 그래, 그래. 자, 아빠 누웠다.
네. 아빠 어떠세요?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 반대쪽도 해주겠니?
아, 그럼요. 반대쪽도 해드리죠. 자, 어때요?
아이고, 좋다.
반대쪽도 시원해요?
예, 좋아, 좋아.
어, 아빠, 그러면요.
아이, 루태야, 이왕 하는 거 이거 아빠 허리도 해줄 수 있겠니?
네, 허리도요?
아이, 그래, 그래. 아빠 이 점프하면서 허리 좀 밟아주렴.
네, 네, 알겠어요. 어, 아빠 어때요?
아유, 아유, 좋다, 좋다.
이제 됐어요?
아이, 그래, 그래, 그래. 아이, 됐다, 됐다, 루태야.
아, 그래요?
아이, 아이, 루태야, 지금 몇 시니?
아빠 그러면요. 지금 아침 먹고 시간 좀 됐으니까 10시쯤 된 것 같은데?
아이고, 늦었네, 이거.
그러면, 에?
아이, 루태야, 아빠 잠깐 나갔다 올게.
그러면 안 되는데?
아이, 아빠가 약속 있어서 그래. 다녀올게.
네, 다녀오세요.
이러면 안 되는데. 시간 늦어서 벌써 밤 다 됐는데 아빠가 안 오셔. 문방구는 벌써 문 닫았겠지? 내 피카츄 거울.
아이, 루태야, 아빠 왔다.
어, 아빠 오셨어요?
아이, 미안해, 루태야. 이거 아빠가 근처에 아는 사람 만나가지고 조금 늦었구나. 아이, 그리고 저녁 아직 안 먹었지?
네.
아이, 아빠가 이거 돈가스 사왔어요.
우와.
아이, 루태 왜 그러니? 아이, 돈가스 별로야?
아니요, 돈가스 완전 좋아해요. 감사합니다.
아이, 그래, 그래, 그래.
와, 맛있다.
아이, 그리고 또 하나.
또 하나요?
피카츄 거울!
어? 피카츄 거울? 어떻게 피카츄 거울 사서?
아, 이거 아빠가 이거 일 끝나고 오는데, 아이, 갑자기 이 거울 이뻐 보여가지고 사왔단다. 아이, 루태 맘에 드니 이거?
네, 완전 가지고 싶었던 거예요. 아빠 감사합니다.
아이, 그래, 그래. 이거 문방구에 딱 하나 남아있더라고.
그래요? 다행이다. 아저씨가 남겨주셨나봐.
어? 뭐라고?
아니에요. 아빠 감사합니다.
아이, 그래, 그래. 얼른 방에 가서 잘 설치해 두렴.
네. 자, 설치하자. 아빠가 어떻게 내 마음을 알고 피카츄 거울을 사다 주셨지? 오, 귀여워. 귀도 귀엽고 여기 검정색이라 나도 보이는 거. 안녕, 나는 피카츄 안에 있는 루태야. 오, 귀엽다. 아빠한테 감사하다고 다시 한번 말씀드려야지. 아싸. 아빠 도와드렸더니 역시 장난감이 하나 더 생겼어. 다음에 또 이렇게 해볼까?